가봅시다. 자, 실수 K에 대하여 밑줄 최고차의 계수가 1인 3차 다항식 PX가 있답니다, 여러분들. 자, 계속 문제 이거 내려갈게요, 여러분들. P0이 1이야. P0이 1이야. 그리고 순서 조금만 바꿀게. P2가 1이야. P2가 1이야. 그리고 P1이 몇이야, 여러분들? K예요. 여기까지 괜찮아요? 오케이, 좋습니다. 자, 이거를 만족시킨답니다, 여러분들. 자, 그럼 이때 X에 대한 방정식의 밑줄 서로 다른 실근의 개수가 몇이랍니까? 1, 2랍니다, 여러분들. 잘 따라와봐. 지금부터 우리에게 주어져 있는 px의 마이너스 blah blah blah다라고 얘기했잖아요, 여러분들. 저 그냥 넘겨버릴까, 얘들아? 넘기면 뭐가 돼? x-1의 3승이야. 오케이? 근데 여러분들 내 눈에만 보이나? 이거 근 하나 니네 벌써 알아. 뭐지? 그렇지! x에 2 집어넣어봐. 우변 몇 나와? 1. 좌변 몇 나와? 1 나오죠? 그래 안 그래? 그럼 우리 여러분들 이미 이 방정식의 실근 중 하나가 2야. 괜찮아? 근데 문제에서 뭐라 했어요? 실근의 개수가 몇 개랍니까? 한 개랍니다. 그럼 끝났네. 저 2를 제외하고는 더 이상 실근이 있으면 돼요? 안 돼요? 안 되겠죠. 여기까지 괜찮지 여러분들? 좋습니다. 그럼 이제부터 쌤이랑 같이 한번 식 세우고 문제 풀러 가보도록 합시다. 여러분 어려울 거 없을 겁니다. 가볼게요. 자, 그럼 쌤이 아까 얘네들을 조금 구별시켜서 써놓은 이유가 뭐냐면은 식 좀 세우러 갈게. 지금부터 우리에게 주어진 px는 이렇게 할 수 있을 것 같아. 첫 번째, 0을 집어넣었을 때랑 마이너스 2를 집어넣었을 때랑 나머지가 모두 몇이에요? 1이죠. 그리고 최고차항의 계수는 몇이래? 1이라 그랬어요. 맞습니까? 그러므로 나머지 하나의 인수를 잠시만 x-알파라고 할게요. 문제에서 알파를 쓰네요. P라고 바꾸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잠시만 얘를 P라고 두겠습니다. 여기까지. 괜찮아? 이해했죠? 오케이. 아직 끝나지 않았어. 식을 조금 더 정리할 거야. 그럼 얘 이용해서 일단 P를 K에 대한 식으로 바꿀게요. 오케이? 자, P에다가 1 집어넣어봐. 1 곱하기 마이너스 1 and 1 집어넣어봐. 1 마이너스 P에 더하기 1한 게 지금 얼마야? K죠? 되겠습니까, 여러분들? 자, 그러면은 P가 얼마예요? 마이너스 1에 1 지워질 거고, 이거 뭐야, 엄마? P가 K네. Thank you네. 그래, 안 그래?
됐습니까, 여러분들? P가 K잖아. 마이너스 1, 1 지워지니까. 따라서 쌤이 여기에다가 뭐 집어넣을게요? 그냥 1 집어넣도록 하겠습니다. 괜찮아요? 아이고, 1이 아니라 K요. 이렇게 되겠다. 여기까지 어려운 거 있어, 없어? 없어, 여러분들. 이제 얘가 누구야? PX야. 됐어? 자, 근데 여러분들은 이미 나에게 주어진 이 방정식의 실근이 몇인 거 알고 있어요? 2인 거 알고 있잖아. 그래, 안 그래? 이제 들어간다. 여러분 잘 따라와. 그럼 그 말은 나에게 주어진 이 3차 방정식이 x-2로 뭐한다? 나누어 떨어진다라는 이야기야. 되겠습니까? 자, 그럼 이제 우리에게 주어진 제9화로 가보자. 얘부터요. 시작할게요, 여러분들. 한 번에 갑시다. 자, 현재 우리에게 주어진 px가 누구야? 얘죠? Px가 얘야, 여러분들. 그럼 잘 따라와. X에 x-2에 x-k에 더하기 1이 될 거고, 괜찮아? 그리고 또 넘어가 봐. 마이너스 x-1의 몇 승이야? 3승은 0 될 거야. 괜찮아? 이해했어? 그럼 잘 봐봐, 여러분들. 이제 얘 전개해서 인수분해해도 상관은 없어. 전개해서 인수분해도 상관은 없는데 쌤 조금만 정리 좀 할게. 이 친구를 마이너스로 묶어내면 x-1의 세제곱에 마이너스 1이지? 1은 1의 세제곱 아니야? 되겠습니까? 이거 인수분해 좀 빨리 할게, 쌤이. 이 친구 정리하시면은 앞에 마이너스 둔 채로, 자, a 세제곱 마이너스 b의 세제곱이잖아. 그래, 안 그래? 그럼 따라와. A 마이너스 b에 괄호 10개. 자, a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ab야. 그리고 플러스 b제곱이야. 괜찮아? 그래, 안 그래? 뒤에 거 그냥 정리만 한 거야, 얘들아. 어렵지 않아. 그런 상태에서 우리에게 주어진 식을 이제 x-2로 인수분해만 할게. 인수분해만. 여러분들 지금 나 아무것도 안 했어. 그냥 인수분해만 하는 거야. 오케이? 따라와. 여기 뭐 남아? X에 x-k 남을 거고요. 오케이? 따라와. 빼기 여기 뭐 남아? 얘 남지? 얘 남지? 오케이? 그럼 뭐가 돼요, 여러분들? x-1의 제곱에 마이너스 x가 되겠다. 플러스 1 마이너스 1 지워질 테니까 뿅. 이거야. 이거, 이거. 이거. 됐어? 이해돼요? 좋습니다. 그럼 우리는 이미 실근 2 하나 갖는 거 알았으니까 우리가 지금부터 관심 있게 볼 것은 누구니, 얘들아? 얘야, 얘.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이 2차 방정식만 관심 있게 보면 될 것 같아요. 여기까지 괜찮아? Yes, 여러분들 좋습니다. 자, 그럼 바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합시다. 여러분들 잘 따라오세요. 근데 얘 2차식이 아니라 왜 2차식이 나와? 그지?
안 그래? 재밌네요. 그치? 가봅시다. 자, 확인. 3차, 3차를 빼니까 2차식이 나오겠네. 그치? 갑니다. 잘 따라오세요. 자, 안에 있는 식 정리할 거예요. x제곱, x제곱 지워져요. 그리고 마이너스 k야. 따라와. 여기는 뭐 돼? 플러스 2x야. 그지? 여기는 뭐 돼? 마이너스 1이야. 플러스 1의 x야. 그냥 우리 전개만 하는 겁니다. 마이너스 몇 남아요? 1 남아요. 와우, 끝났잖아. 잘 봐. 우리 실근 한 개 뽑았고 문제에서 뭐라 그랬어? 서로 다른 실근의 개수가 한 개라며. 그러면은 여기서는 어떻게 돼야 돼? 첫 번째, 실근이 없거나 두 번째, 실근이 있으면. 그렇지! 2면 될 거야. 쌤, 1차식인데 어떻게 실근이 없어요? 계수가 미지수. 됩니까? 계수가 미지수. 되겠죠? 바로 갈게요, 여러분들. 자, 시작합시다. 끝났어요. 첫 번째 케이스는 그냥 계수가 0일 때 볼까, 먼저? 괜찮지? K가 몇일 때야? 1일 때 가죠. 그렇죠. 이때는 더 이상 근이 있어, 없어? 없잖아. 오케이? 근데 나한테 뭐 구하는 건데? 그걸 안 봤네? K가 땡땡일 때 방정식의 실근 구하랍니다. 끝난 거 아니야, 얘들아? 그럼 저 실근은 무조건 2로 고정돼 있는 거 아니니? 그치? 그럼 끝났잖아. 이때는 여러분들 알파가 얼마야? A일 때 알파. 알파는 그냥 2로 고정이야, 무조건. 됐어요? 두 번째 가죠. 이번에는 K가 1이 아닐 때야. 그럼 이때 우리에게 주어진 이 방정식의 근이 뭐가 나오지, 여러분들? X는 바로 가자. 마이너스 K 더하기 1분의 1이거든. 근데 내가 뭐 나온다고? 2. 맞죠? 됐어요? 왜? 실근이 한 개여야 된다니까, 여러분들. 자, 따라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이때 K의 값은 얼마죠, 여러분들? 2분의 1이니까 K 뚝, 뚝 2분의 1 되겠다. 괜찮아? 이해했어? 오케이. 그리고 이때 실근은 볼 것도 없어. 그냥 2야. 계속해서. 됩니까? 따라서 이제부터 문제에서 우리에게 요구하는 알파가, 아이고, A가 1, 알파가 2, B가 2분의 1, 베타가 2가 되겠다. 알겠습니까? 뭐 문자 이렇게 많어. 첫 번째, A 더하기 B 하면 몇입니까? 2분의 3이요. 되겠죠? 알파 더하기 베타 하면 몇이죠? 3입니다. 2분의 3 곱하기 4니까 6이다. 알겠습니까? 이해되겠죠, 여러분들? 좋습니다. 이거 솔직히 안 어렵다, 얘들아. 그래, 안 그래? 다항식 이 정도 계산 못하면 여러분들, 그치? 다항식 이 정도 계산 못하면, 그치, 여러분? 좋아요. 더 이상 말하지 않을게.